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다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여섯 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오천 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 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육백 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통해서 외모의 왕 골리앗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믹마스 전투에서 사울에게 패한 블레셋이 다시 군대를 모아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이에 이스라엘 진영은 유다 서부의 엘라 골짜기에, 블레셋은 이스라엘 진영을 내려보는 에베스담밈에 진을 쳤습니다. 여기에 블레셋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골리앗입니다. 골리앗은 키가 여섯 규빗 한 뼘이라고 하는데 오늘날로 하면 대략 삼 미터 정도입니다. 게다가 그가 입은 갑옷 무게만 해도 놋 오천 세겔, 즉 육십 킬로그램이나 나가고 가진 창의 날 무게만 철 육백 세겔, 칠 킬로그램인데다가 따로 방패병이 방패를 들고 막고 있어서 마치 철벽 같은 거인용사였습니다. 이런 거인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소리칩니다. 팔, 구절에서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구질구질하게 여러 군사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전쟁을 벌일 것이 아니라 자신과 정정당당히 일대일로 싸워서 전쟁의 승패를 가르자는 호기로운 소리입니다. 이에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놀라 크게 두려워하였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고 보이는 것으로 상황을 판단하는 사람들에게 골리앗은 너무나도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의 키와 목소리, 거대한 창은 대적자를 압살하고도 남습니다. 그의 노투구와 비닐갑옷, 방패는 대적자들에게 흠집조차도 허용치 않습니다. 백성들보다 어깨 위만큼 큰 것이 이스라엘 왕의 자격이라면 골리앗은 삼 미터에 이르는 거인이었습니다. 백성들을 도두어 전쟁을 이끄는 용사가 왕의 자격이라면 골리앗은 완벽한 왕 그 자체였습니다. 외모의 왕 골리앗. 암몬왕 나하스를 무찌르고 믹마스에서 블레셋에게 대승을 거두고 대적 아말렉마저 소탕한 후에 기세등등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잊어버린 채 길갈에 자신의 기념비를 만들었던 사울왕. 심지어 불순종을 책망하는 늙은 사무엘 선지자를 완력과 권력으로 제압하여서 강제로 제사드리게 했던 사울왕. 그 누구보다 거대하고 그 누구보다 강력하고 그 누구보다 용사라 자부했던 사울왕이 자신을 아득히 넘어서는 외모의 왕 골리앗을 보고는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외모로 보았더니 자신의 가문이 초라해서 진 보따리 뒤에 숨었던 사울. 외모로 보았더니 자신이 어깨 위만큼 커서 우쭐했던 사울. 외모로 보았더니 자신은 승리를 이끄는 용사라 생각했던 사울. 외모로 보았더니 자신은 골리앗의 어깨 아래밖에 되지 않아 두려웠던 사울. 끝없이 외모에 일희일비하고 끝없이 보이는 것으로 시기 질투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외모의 왕 골리앗 앞에서 두려움에 빠진 사울왕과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들려주시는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세상적 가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사람의 눈, 세상의 눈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떻게 서 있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돌아보고 외모보다 중심을 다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과 기도. 첫 번째로, 나는 세상에 너무 주눅들어 있지는 않는가? 두 번째로, 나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세상을 보고 있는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간적으로 보면 이 세상은 정말 골리앗같이 너무 거대하고 강해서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른 것 같은 느낌이 들곤 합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코로나로 인해 교회가 억압을 받을 때면 더욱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제는 교회에 군청 직원이 다녀갔는데 설교자도 마스크를 쓰던지 가림막을 설치하라고 합니다. 단상에서 제일 첫 자리까지 거리가 최소 육 미터나 떨어져 있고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보다도 훨씬 먼 거리이기도 하고, 특히 설교자는 스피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나운서처럼 마스크를 안 쓰고 진행하는 것이 형평성에도 맞다고 공무원에게 말해보았지만 경고 없이 벌금을 시행하겠다고만 합니다. 혹시나 주님 복음을 가릴까봐 오늘 새벽에는 마스크를 쓰고 설교를 하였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세상 속에 살아가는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비록 세상이 골리앗 같다 할지라도 외모로 인간적 눈으로 보아 주눅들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세상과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골리앗보다 세상보다 더욱 크고 위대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